작두가 안 엉뚱하다고? 정말 맛만 보십시오. 왜 간주만 듣는데 웃기지? <laughs> 난 작두 타지 내 박자 위에서 내 무대는 구판이고 또 그분이 오셔 정중히 모셔 판을 버리자고 홍대 바닥에 박수들아 모여 로얄 럼블에 총을 울려 땡땡 이곳에 <laughs> 자꾸 이런 거 안 시키시면 안 될까요? 난 꿀꿀 대며 신명나게 춤을 출 뿐 하나가 떨어지는 낙엽 내 프로 추풍 프로 후 오늘 내게 내린 관심 다 쩝쩝쩝 먹어치워 이 큰 내가 가시 나를 보라 빨리. 정말 BTS라고 하지 마세요. 땀 냄새나 다 푹 젖어서 푹푹 찌네. 어디 창문 좀 열어줘. 지루한 래퍼들은 다 물러서 이제 그분이 오셔 그분이 오셔 자꾸 타타타 그분이 오셔 자꾸 하하하 하품 나는 짝뚝 카카카 짝뚝 짝뚝 컷컷컷 짝뚝 작두 타타타 그분이 오셔 자꾸 하하하 하품들은 가가가 가짜들은 싹둑 컷컷컷 싹둑. 저 애들을 봐. 온 동네 구경이라도 난 듯 내 춤을 구경하는 날이서 무대 위에 내 정신은 하듯 다들 무엇을 원하는지 손을 뻗은 채로 홀린 눈빛 날 보는 너와 내가 본 너는 이미 둘이 아니알지도 우리 다들 돈에 시체로 살아. 필요한 건 그걸 걷어내는 살풀이지도. 너 살아. 넌 무엇에 눈이 돌아갔냐. 넌 그저 흥이 좀 매한 놈이 아닐까. 몇 년 전에는 또 뻔하게 밴을 굴렸었는데 그건 날 내린 그분의 뜻이 아닌 것 같아. 강아지들 잡아먹는 야차로 태어났어. 난 목숨 그대로 <laughs> 그렇게 해서 붙여 찾지 마라 붙여 싹 다 밀어부도자 상구형 등짝에 도깨비들 춤춰 귀신 귀신 얼굴 작두 위에 악마들이 춤춰. <laughs> 그분이 오셔 작두 타타타 그분이 오셔 자꾸 하하하 허품 나는 작두 가가가 가짜들은 싹둑 컷컷컷 싹둑 작두 타타타 그분이 오셔 자꾸 하하하 하품 나는 짝퉁 가가가 가짜들은 싹둑 컷컷컷 싹둑. 래퍼들 국판 싹 다 망치는 게 내 악취미. 여기엔 날 그대로 빼다박든 병싸움 바운스 미미. 네 눈엔 이게 아직도 공연으로 보이냐? 이 신내림을 맡기엔 이제 V홀도 좁다. 내가 뿌리는 물을 성수처럼 받아먹는 걔네들 때문에 난 거의 완전 신이라 너 개인 기분. 나랑 비슷한 무당들이 다섯이나 대기중. 겁나 쩌는 무대 기준. 난 잘 봤던 탈반으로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좀 봤냐? 저도 하이라이트. 시키지 마세요 이런 거. 우린 아인슈타인. 해적질 잭 스패로우. <laughs> 걸린 놈들의 댄스 배틀. 땀 냄새나 다 푹 젖어서 어디 창문 좀 열어줘. 지루한 래퍼들은 다 물러서 이젠 그분이 오셔. 그분이 오셔 자꾸 타타타 그분이 오셔 자꾸 하하하 하품 나는 짝퉁 가가가 가짜들은 싹둑 컷컷컷 싹둑 삭두 타타타 그분이 오셔 작두 하하하 하품 나는 짝퉁 가가가 가짜들은 싹둑 컷컷컷 싹둑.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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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팔로알토 하이라이트 해치 이후 연두부.
미안해요, 팔로알토. 연두부가 존재해서 미안합니다. 아, 사촌간 볼빨기 프리지아.